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1년도 양력 6월달 양띠분들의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는 신축년 소띠입니다. 양띠는 소가 들어오면은 상당히 불편합니다. 소와 자리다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달은 갑 5월 청마입니다. 청마의 달이라고 해야죠. 말달입니다. 몸이 합이라고 양은 말을 무척 좋아합니다. 그래서 양한테 어쩌면 이제 구원자가 들어온 겁니다. 나를 도와주는 사람도 될 수도 있고, 나를 도와주는 문서, 편안하게 해주는 거겠죠. 마치 이제 엄마가 나를 돌봐준다, 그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이 들어오면서 소를 건드는 겁니다. 소와 말과는 원진이 되지만은 그래도 말이 오면서 양을 보호해주니 양띠분들은 왠지 구원자를 얻은 것 같은 든든함을 또 느낍니다. 그런데 조금 아쉬운 거는 한 달만 유효하다는 거죠. 한 달이 지나고 나면은 이 뒤에 떨어져 있던 소가 다시 또 양을 또 건들 수가 있습니다. 애초에 1년 정도는 양과 소의 갈등은 있다, 그 생각을 하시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불편하긴 하지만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도 이달은 말이 들어왔으니 나에게 협조자가 생겨서 나를 좀 돌봐주는 형상이 있으니 그래도 마음은 좀 편하겠다. 한 달 마음 편하면 그것도 어딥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달은 좀 편안하게 넘어가는 그런 한 달도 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양띠분들 한 달 편안한 한 달 되시기를 <laughs> 바라겠습니다. 예, 자, 31살, 31살 양띠, 하얀 양입니다. 하얀 양은 자존심 극강이라고 얘기했죠. 그러면서 신축, 하얀 소와 만났으니 서로 자리다툼하느라 굉장히 좀 치열합니다. 직장 생활 하시면은 직장 생활에 어떤 그 갈등 내지 좀 불편한 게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달은 구원자가 들어왔습니다. 나를 보호해주고 나를 못살게 구는 소에게 뭐라고 한마디 하는 거겠죠. 그렇게 되면은 마음이 편합니다. 근데 항상 그 뒤에서 나를 시기 질투하는 사람이 있으니 너무 말과 친하게 지내는 그런 모습은 또 보이지 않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laughs> 내가 잘난 척 하면은 시기 질투는 따라 들어오게 마련입니다. 네, 주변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다음은 김입니다. 누런 양이죠. 누런 양도 마찬가지로 갑오, 아주 마음에 드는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뭐 엄마처럼 푸근한 남자일 수도 있고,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 직장. 이달은 뭐 여하튼간에 좀 편안합니다. 43살, 여러 가지 뭐 시련은 있지만은 그래도 내가 그리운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다, 일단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뜨뜻한 아랫목, 여름인데 여름에 <laughs> 뜨뜻한 아랫목은 좀 그렇지만은 마음은 푸근해진다라는 겁니다. 나를 괴롭고 힘들게 하던 그런 건 없어졌으니 어쩌면은 괜찮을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그러면서 나의 열정을 다시 또 불태우는 거죠. 화기운이 들어오니 내가 잃어버렸던 꿈과 희망, 어쩌면은 이래저래 뭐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겠지만은 지쳤지만은 그래도 6월 갑오월은 다시 또 에너지를 얻는, 다시 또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한 달, 그런 한 달이 되지 않겠느냐 생각합니다. 43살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깥분이 나에게 갑자기 잘해주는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습니다. 뜨거운 한 달, 양띠분들 뜨거운 한 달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정미입니다. 붉은 양이죠. 달빛 아래 양입니다. 여름에 환한 달빛이 떴습니다. 행복합니다. 뭐 나름 복록을 또 유지한다고 하고, 갑오 문서가 들어오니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오화는 여하튼간에 뜨거운 여름입니다. 갑오, 밑에는 불이고 위에는 나무입니다. 밑에서 불을 떼니 나무가 훨훨 타오릅니다. 산불이 났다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되니 정미 달빛 아래 양띠 55세 분들 새로운 희망을 봅니다. 뭐 힘들다 힘들다 해도 그래도 고비 넘기면은 또 새로운 또 희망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어렵다고 힘들다고 너무 절망하지 마시고 항상 그 어려움 뒤에는 아주 행복한 좋은 시절이 기다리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시고 하루하루 견뎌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뭐 여하튼간에 양력 6월달은 달빛 아래 양띠분들한테는 나를 응원하는 구원자가 들어오니 그래도 편안한 한 달 보내지 않겠느냐, 그 생각을 해봅니다.
네, 다음은 초원의 양입니다. 을미죠. 을미, 초원의 양. 초원의 양을 신축, 나를 힘들게 하는 남편이 될 수도 있고, 67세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 직장 때문에 힘들기도 하고 돈 때문에도 좀 괴로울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는데, 갑오, 나에게 그 힘든 것을 이제 좀 편안하게 해주는 후원자가 나타났습니다. 새로운 일거리도 나타날 수도 있고 새로운 직장이 생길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뭐 평생 직장이란 개념은 사실은 없어졌죠. 그러다 보니 항상 수시로 일들이 바뀝니다. 이 일도 했다가 저 일도 했다가. 그런데 을미생 양띠분들은 기본적으로 재물을 깔고 앉아있다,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재물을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또 재물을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래저래 내가 돈 있다 생각하면은 주변에서 이상하게 돈 있는 걸 알고 자꾸만 돈을 달라고 합니다. 뭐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그래도 내가 줄 수 있는 돈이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 <laughs> 행복하다 생각을 하자. 애들이 돈 달라고 그러나? 등록금 언제 내죠? 뭐 여하튼 간에 돈 나갈 일들이 자꾸 생깁니다. 그래도 줄 돈 있으면 행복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시다. 하긴 뭐 집에 돈 싸놓고 사는 사람 뭐 몇 명이나 되겠어요. 그죠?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 나갈 돈이면 또 나가야 되고, 그래도 비우면은 다시 찬다, 그 생각을 하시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어차피 줄 돈이면은 즐거운 마음으로 지출하시는 게 좋겠다, 그 말씀 드립니다. 예. 네, 다음은 개미입니다. 검정양이죠. 올해 79세, 뭐 현명한 양이다 라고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올해는 신축 하얀 소가 들어와서 하얀 양에게 이래저래 뭐 많이 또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 하지만은 80이나 됐는데 <laughs> 제가 70 뭘 또 더 배우려고 하겠습니까? 그래도 배울 수 있으면 더 좋은가? 뭐 여하튼 간에 갑오, 새롭게 또 일거리가 들어오고 뭐 할 일들이 생겨납니다. 뭐 피곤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움직일 수 있으면 행복하다, 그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신축년에는 계미년생들 79세 좀 몸도 여러 가지 좀 마음도 불편한 형상은 사실 놓여 있습니다. 이리 치고 저리 치고, 거기다 코로나 때문에 뭐 백신까지 맞으라고 하니 맞자니 그렇고 또 안 맞자니 또 그렇고 여러 가지 힘든 시절이 많습니다.
참 어려운 시절입니다. 자, 여하튼간에 갑오 청마가 나타났습니다. 청마는 결국에 뭐 새로운 희망이 되겠죠. 세상을 환하게 밝혀주고 새로운 희망을 주니 양력 6월달 날은 덥지만은 그래도 세상은 좀 편해지지 않겠느냐 일단 생각은 합니다. 그래서 계미생 79세 양띠분들 이달은 그래도 마음은 좀 편해지겠다. 안정감 있는 양력 6월 한 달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으로 양띠분들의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얘기하면은 갑오 청마가 나타났으니 나에게 위안을 주는 사람이 나타났다 이야기를 합니다. 뭐 물론 뭐 공짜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내 옆에 나를 보호해주고 든든하게 해주는 그런 사람이 나타났다. 그런 한 달이 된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름 유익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복제라고 생각하시고 주변 분들에게 널리 알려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